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여름 티셔츠를 잘 입는 여자라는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옷을 입을 때 기본적인 옷들을 구비하지 않아서 힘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기본적인 옷들을 몇 가지 색상으로 갖춘다면 옷을 다양하게 멋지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춰야 할 여름 기본 옷을 준비를 했는데요. 면 티셔츠가 아니라 린넨으로 만든 티셔츠와 니트탑입니다. 저의 경험상 면 티셔츠로 만든 옷들은 몇번 입으면 초라해 보이는 경우가 많아 린넨과 니트로 준비를 했는데요. 린넨 티셔츠는 자라와 마시모드띠에서 골랐는데요. 양쪽 브랜드 다앞 브이넥이 많이 파여옷 입을 때 약간 뒤로 넘겨서 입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옷들은 지금 자라에서 제가 고른 겁니다. 색상이 다양하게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마시모드띠에서 골랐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흰색도 있는데요. 이 퀄리티도 다 똑같고요. 그 대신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사실상 이 자라나 마시모드띠는 같은 회사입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미듬 사이즈를 입어야 되는데, 스몰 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부인에게 많이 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셔서 고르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니트 탑입니다. 이거는요. 자라에서 제가 골랐는데요. 색깔이 제가 입은 거랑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어, 기분 전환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핑크색이나 아니면 그린 컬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스코스랑 나이론이 섞여 있습니다. 제가 입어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은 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도 39,000원인데 할인하면 또 가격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이 기본 옷은 색상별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린넨 티셔츠와 니트탑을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은요, 흰색 바지나 청바지, 검정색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그럼 린넨 티셔츠와 니트탑과 코디할 수 있는 코디 방법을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코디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지나 스커트로 코디하기입니다. 올해 트렌드를 적용하여 이 상암, 화이트로 코디하는 겁니다. 동일한 컬러를 코디하게 되면 신장이 커 보입니다. 화이트와 블랙으로 코디하기입니다. 화이트와 블랙은 시크한 기본적인 코디 방법입니다. 화이트와 블랙과의 코디입니다. 첫 번째는요, 미디 기장의 화이트 미디 스커트와 라운드 블랙 니트와 블랙 하이힐로 심플 코디를 했으며, 이 하이웨스트 스커트로 인해 하체가 길어 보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블랙과 화이트 에어라인 스커트와의 심플 코디고요. 세 번째는 어깨 패드가 들어가 있어 이 상체가 빈약한 분을 커버할 수 있는 화이트 티셔츠에 버뮤다 팬츠와의 코디입니다. 또한 엄지발가락 부분이 노출된 화이트 오픈토와의 코디입니다. 첫 번째는 요즘 트렌드 중에 하나인 와이드 화이트 팬츠에 하체가 길어 보이게 짧은 기장의 스트라이프 티셔츠와의 코디입니다. 특히 신발을 화이트 스니커즈와 코디를 했기에 한층 더 하체가 길어 보이고요. 두 번째는 전에 보여드렸던 사진으로 와이드 팬츠 옆선에 사진처럼 블랙이 들어간 팬츠를 선택하신다면 바지에 부어한 것을 제거하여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믹스매치 코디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컬러로 믹스매치 코디하시면 되겠습니다. 믹스매치 코디입니다. 첫 번째는 상하 블랙으로 코디하여 키가 커 보이게 또한 하이웨스트 미디 스커트로 코디하여 하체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고요. 두 번째는 린넨 하우스 베이지 펜슬 스커트에 블랙 티셔츠와의 코디, 실크 스프린트 스카프를 목에 감아서 포인트를 주었고요. 또한 세 번째는 전체적으로 내추럴 컬러와의 코디이며 멜란지 블루 셔츠와의 컬러 조화도 잘 어울립니다. 네 번째는요, 롱 맥시 스커트와 화이트 티셔츠와의 코디로 자수가 들어간 핸드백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클리어 스카이 라운드 롱 티셔츠에 블랙 버뮤다 팬츠와 애니멀 하일과의 코디, 두 번째는 그레이 와이드 팬츠와 폴리 티셔츠와의 꾸안꾸 스타일, 세 번째는 어깨에 패드가 들어간 트렌디한 그레이 면 티셔츠는 마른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첫 번째는요, 올리브 그린 카고 팬츠에 멜란지 티셔츠와의 코디, 두 번째는 화이트 라운드 슬리브리스 티셔츠와의 코디, 세 번째는요, 올리브 그린과 니트와의 코디. 네 번째는요, 이 상하 동일한 색상으로 코디함으로 심플한 느낌과 키가 커 보이는 효과를 준 꾸안꾸 스타일입니다. 이 또한 브이넥 린넨 티셔츠를 고름으로 몸과 얼굴형이 날씬하게 보이게 연출했으며 이러한 브이넥은요, 상체가 통통한 분, 얼굴이 각이 진 분한테 잘 어울립니다. 이 블레이저나 베스트와 코디하기입니다. 블레이저나 베스트와의 코디입니다. 이 봄과 여름에도 다양한 티셔츠를 블레이저와 베스트로 코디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화이트 블레이저와의 코디. 두 번째와 네 번째는요, 키가 작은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상하 화이트와의 코디입니다. 이번에도 티셔츠와의 코디입니다. 첫 번째는요, 와이드 팬츠를 입을 때 티셔츠를 안에 넣어 입어서 바지가 부하지 않게 하체가 길어 보이게 코디를 했습니다. 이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화이트 플리츠 맥시 스커트와의 코디입니다. 두 개의 사진에서 첫 번째는요, 데님 롱 셔츠에 와이드 티셔츠와 숏 데님과의 코디입니다. 이두 번째도요, 요즘 트렌드 중에 하나인 클럽 베스트와 와이드 팬츠와의 코디가 시크해 보이며, 그 와이드 팬츠를 전혀 부하지 않게 코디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